이 매물은 부평구 청천동에 있는 신축 오피스텔 대안파크타운 C동 매매입니다. 전용 면적 73.92제곱미터, 방 3개, 욕실 2개로 매매가 3억 6천만 원의 신축급 빌라입니다. 이 매물의 특징은 지하 2층부터 1층까지가 주차장이라 주차에 전혀 어려움이 없습니다. 위치는 청천동 중심 생활권 청천초등학교까지 도보 10분 거리라 자녀 통학도 편하며 부평시장, 역세권, 생활 편의시설까지 가깝습니다. 도보로 25분 거리에 7호선 산곡역이 있고 버스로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변에 부평 국가산업단지가 있고 이편한 세상 부평 그랑힐스가 있어 주변의 대단지 생활권을 같이 누리실 수 있습니다. 오피스텔 하면 채광과 전망을 떠올리기 쉽지 않은데요. 이 매물은 14층에 위치해 있어 채광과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주방은 깔끔하고 동선이 짧아서 실용적입니다. 방이 3개라 홈 오피스나 드레스룸, 반려견 공간까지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매물은 다른 호수에는 없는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전용 테라스가 있어서 방갈로에서 바베큐 파티, 티타임 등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요즘 나오는 부동산 대출 규제로 망설이고 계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혼란스러운 시기에 오히려 기회가 더 많다는 거 아시죠? 무주택자라면 규제랑 상관없이 자신의 가용 가능 금액과 대출을 이용해서 집을 매매하신다면 불안해하실 필요도 없고 행복한 가정생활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인근에 있는 금빛 공인입니다.